기꺼이 포기하는 권리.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고린도전서 9장 11절에서 12절 말씀. 1943년 2월 3일 아침 북대서양을 항해하고 있던 미군 수송선 돌체스터호가 독일군으로부터 어뢰 공격을 받았습니다. 이 공격으로 배는 큰 타격을 입고 뱃머리부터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엔진 부근의 공격을 받아 전력 공급이 단절되는 바람에 구조 요청 무전도 보낼 수 없었습니다. 당시 이 배에는 900여 명의 병사들이 타고 있었고 두려움과 공포로 배 안은 혼돈에 빠졌습니다. 이때 군목이었던 조지 폭스, 클렁 폴링, 존 워싱턴, 알렉산더 구디는 침착하게 구명조끼를 나눠주며 병사들이 대피하는 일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명조끼를 입지 못한 병사들에게는 주저없이 자신의 구명조끼를 벗어주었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자기 생명을 보호할 마땅한 권리조차 포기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사도의 권한과 개인적인 여러 권리가 있으나 복음을 위해 그 모든 것을 포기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일에 장애가 된다면 과감하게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겠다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그 어떤 권리보다 복음을 통해 생명을 구원하는 사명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나의 권리를 포기할 수 있는 자세, 이것이 진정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해 마땅히 누릴 권리를 포기할 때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